안녕하세요. 꽃순이네 농장 꽃순입니다. 그리고 레지나 메이. 요즘 날씨가요, 저녁 날씨가 선선해지면서 이렇게 제라늄들이 색이 조금씩 진해지고 있어요. 아유, 예쁘다. 요거는 지엘 그라시아. 지엘 그라시아도 역시 이렇게 물이 들고 있죠? 음, 너무 예뻐요. 여기는 얼음셋. 아, 아닌가? 아, 골든 초이스. 골든 초이스가 이렇게 잎 색도 저렇게 예쁘게 물을 들었어요. 꽃도 예쁘지만, 꽃도, 어, 물이 들었지만 저렇게 잎이 너무너무 예쁘게 저렇게 물이 들었네요. 말발굽 무늬가 선명해지죠? 골든잎에. 요거는 일본 데니스. 일본 데니스가 요렇게 또 피고 있어요. 이렇게 두 송이나. 아, 예쁘다. 요거는 일본 데니스. 얘는 얼음셋인데 얼음셋도 요렇게 골드 잎에 말발굽 무늬가 이렇게 선명해지게 나오고 있어요. 꽃도 물 들어가고 거의 흰빛에서 이제는 자기 색을 서서히 찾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 예쁘죠. 여기는 별빛 슈가캔디. 별빛 슈가캔디는요, 색이 참 특이해요. 이 색이 이 제라늄에 거의 없는 색이거든요. 그래서 또 화려하니 아주 빛을 낸답니다. 여기는 에이와이 이류다. 요 아이도 지금 물 들어가고 있어요. 아이고, 예쁘게 물 들었네요. 거의 거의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자기의 본연의 모습이 나오겠죠. 요거는 연지투. 애기가 요렇게 예쁘게 폈어요. 여기 비비에일리가 이렇게 예쁘게 물 들어가고 있어요. 어우, 정말 예쁘죠. 어, 어우, 예뻐요. 송이도 좀 커진 것 같고 예뻐요, 예뻐. 그리고 잎무늬도 이렇게 선명해지고, 잎무늬도 어우, 정말 예뻐요. 아, 예쁘다. 요 유럽 데니스가 이렇게 예쁘게 알사탕이 됐어요. 굵직한 알사탕. 아, 예쁘다. 오, 예뻐요.
요 아이도 별빛 드림도 색이 좀 더 주황색, 진한 주황색으로 피는 것 같아요. 아, 예뻐. 색이 좀 더 진해졌어요. 얘는 베리베리 스페셜. 정말 실물이 이쁜 아이인데 영상은 예쁘게 안 나오네요. 정말 예뻐요. 정말 겹도 두툼하고 꽃도 화경도 크고 정말 예뻐요. 이 아이는 도브 포인트. <laughs> 아유, 얘는 아직 물을 들을까 말까 하고 있네요. 예뻐요. 요건 끝순이, 끝순이도 실물만큼 안 나오네요. 실물은 정말 예쁘거든요. 아, 예뻐라. 요거는 지니린 피오나. 아이고, 예뻐라. 아, 예쁘다, 예뻐, 예뻐. 색이 아주 이제 선하, 선명하게 나오네요, 이제. 요 아이 달보드레. 달보드레도 요렇게 색깔이 나와요. 아, 예쁘다. 달보드레 엄청 예쁘다. 아우, 그렇게 이쁘게 나오기가 쉽지 않은데 이제 물 들으니까 이렇게 이쁘게 나왔네요. 아, 예쁘게 폈어요. 요거 엘라이즈 알렉시스. 어우, 정말 예쁘죠? 이야, 환상적이에요. 색감 투톤으로 정말 정말 예쁘게 폈어요. 아, 예쁘다. 아우, 아우, 예뻐요. 요 아이는 숲의 요정. 아, 얘도 이쁘게 폈네요. 얘도 꽃 정말 잘 펴요. 요 숲의 요정 예쁘고 잘 피고 정말 이쁘게 잘 펴요. 요거는 골드 애니버셜. 아이고, 이게 조금 얘는 시간이 지나야 조금 어, 색이 진해질라나 봐요. 아직도 흰빛이 많아요. 아, 그래도 예쁘네요. 얘 꽃 피는 게 그냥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여름내. 진짜 골드 애니버셜 꽃 잘 펴요. 아이고, 예뻐요. 얘는 송겨울. 아유, 아직까지 근데 약간 좀 더 진하게 물들기는 했죠. 음, 조금 아직 그래도 투톤이네요. 그래도 예쁩니다.
이것도 비비에일리, 아유 예쁘게 피고 있네요. 예뻐요, 예뻐. 비비에일리, 아이고 꽃 잎, 잎도 이렇게 말발굽이 지금 선하게 이쁘게 올라오네요. 요거는 베리베리 스페셜. 이렇게 애기도 이렇게 이쁘게 폈네요. 너무너무 예뻐요. 여기 얼음새, 얼음새도 이렇게 잎도 골드인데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선명하게 생기면서 너무너무 예뻐요. 그리고 꽃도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네요. 가을은 가을인가 보네요. 여기는 저녁 온도가 십구 도에서 십칠 도까지 떨어졌었어요. 아마도 점점 더 떨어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잎도 이렇게 예쁘게, 어, 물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선명하게 점점 이렇게 말발굽 무늬가 이렇게 선명해지네요. 우리 집 삽먹이들 이렇게 이제 잎이 좀 더 숫자도 많아지고 도톰해지면서 이렇게 여름을 잘 났네요. 아이고 참 고생들 많았다. 아유, 여기 어제부터 이번 주 내내 지금 삽목이들, 삽목이 한 아이들 이제 이렇게 삽목이가 이렇게 준비해서 이렇게 삽목이들 해놨네요.